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두천 중앙시장에서 시장 음식을 먹어볼게요.
오. 어, 이거, 이것도 있어. 수표.
와.
우와. 하나 살까? 이거 5만 원짜리 살까? 너 만 원짜리 살래? 나 이거 살게.
그럴까요? 아, 팔이 떨려. 아, 귀여워. 여기 사장님이 없- 저기 안에 계세요.
어, 안에 계실 것 같은데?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사고 싶은데 아 5천 원이요?
안녕하세요. 이 바지 얼마? 5천 원이에요?
그럼 이거 저희 살게요.
되나? 바지 하나에 5천 원?
5천 원.
예.
시장 물가 미쳤다. 호떡 사고 드리고 싶은데 호떡이 안 파네.
이거 소떡이 바게트. 바게트?
근데 바지도 맛있.
그치?
오늘 나온 거라 맛있네.
오, 완전 맛있어 보였어요.
네.
사장님 어묵 먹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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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런 거
맛있어.
제가 큰 걸로 두 개 골라드릴게요.
맛있지? 이거는 무조건 국물이 맛있어.
어.
맛이 진하다.
음.
뒤에 하민이 나오겠는데? 하민아 V라고 해줘.
맘터치 가기로 했는데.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동두천 시장에서 간식도 먹어보고 물건도 사봤는데 되게 다 싸고 맛있었습니다. 사장님들 너무 친절하시고 다음에 또 와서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안녕.